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오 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큐티의 제목은 소망 없는 곳에 외치십시오. 마른 뼈들아 너희가 살아나리라. 소망 없는 곳에 외치십시오. 마른 뼈들아 너희가 살아나리라 입니다. 샬롬, 어제 큐티 묵상은 잘 하셨습니까? 어제는 이태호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나눠주셨습니다. 저 말고 다른 분들이 이렇게 나눠주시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 또 말씀을 묵상할 때는요, 사실 여러 렌즈가 필요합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 각도 저 각도로 말씀을 보고 묵상해야 되죠. 사실 그러려면 책도 많이 읽어야 할 뿐만 아니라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가난을 진짜로 경험을 해봐야지 이 가난의 렌즈를 갖게 되고요. 그 가난의 렌즈로서 말씀을 읽게 될 때 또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 줄 모릅니다. 또한 고통과 아픔을 직접 체험해보고 경험을 해봐야 이 아픔과 고통의 렌즈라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 고통과 렌즈로 말씀을 볼 때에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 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의 렌즈가 아닌 한 번은 권태웅 목사님, 한 번은 김현식 목사님, 한 번은 이태호 목사님, 그리고 다음 주에는 최성민 목사님의 렌즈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데, 하나의 렌즈가 아닌 여러 렌즈로서의 다양한 말씀을 듣게 되고요. 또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에스겔의 하이라이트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오히려 에스겔의 말씀인지는 몰랐지만, 그리고 에스겔이 누구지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이 마른 뼈에 대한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마른 뼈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먼저 그 이유보다 마른 뼈의 환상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골짜기로 데려가는데 그곳에서는 수많은 뼈가 사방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마른 뼈를 보고 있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은 묻습니다. 이 마른 뼈가 살아나겠느냐?
사실 뼈가 어떻게 살아납니까? 가능성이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알고 믿었던 에스겔에게 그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른 뼈야 살아나라 라고 말씀하시니 뼈들이 다 붙고 그리고 그 뼈에 살이 붙는, 그래서 사람의 모습처럼 회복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 마른 뼈가 누구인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설명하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아멘. 마른 뼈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하였고 남유다 또한 바벨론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되면서 남유다 또한 멸망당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뼈들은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설명하기에 그리고 이해하기에 적당했습니다. 그런 뼈들을 하여금 하나님은 회복시키시고요. 심지어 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그 명령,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심지어 그 마른 뼈들이 일어나서 군대처럼 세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졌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마른 뼈를 살리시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보았는데, 말씀을 읽다 보니 굳이 왜 에스겔에게 마른 뼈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또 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은요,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침공받게 되었을 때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심판과 소망을 선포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에스겔 구조, 에스겔 전체 구조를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에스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할 때 독특한 모습으로 말씀을 선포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머리털 다 잘라내고 뭐 먹지 못하는 동물의 똥을 구워서 먹거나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될 것이다, 심판받을 것이다, 또한 회복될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반응은요, 완전하게 절망적이었고 괴로움과 슬픔으로 가득 차 에스겔이 이 심판 이후 회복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그들은 전혀 희망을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눈앞에 펼쳐진 이 상황들이 너무나 절망적이어서 아무리 회복을 이야기하고 희망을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을 보여줘도 설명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러한 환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말씀으로 회복을 이야기했지만 믿지 않으니, 아마도 에스겔도 하나님을 믿었지만 이 절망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과연 이 백성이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정말로 다윗 때, 솔로몬 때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원상태로 회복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에스겔 또한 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마른 뼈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회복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완전히 말라버린, 더 이상 회복 불가능한, 소생 불가능한 앙상이 말라버린 뼈들로 가득한 골짜기, 아마 에스겔이 그 모습을 볼 때 에스겔마저도 소망을 잃었을 것이고요. 에스겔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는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저 뼈들을 보면서 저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고 남유다의 모습일 텐데 라고 하면서 어떻게 저런 뼈들이 다윗의 영광으로 솔로몬의 영광으로 회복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굳이 묻지 않습니까? 삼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묻지 않았습니까? 그때 에스겔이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살릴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까? 아닙니다. 에스겔은요, 그 뼈들을 본 순간 알았습니다. 이 뼈들이 남유다, 북이스라엘 사람들, 이 남유다 백성들의 뼈구나. 완전히 죽었구나. 완전히 멸망했구나. 더 이상 소망 자체가 없구나. 그렇기 때문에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도 소망의 말보다는 그냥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만 대답했습니다. 부정적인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긍정적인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요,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주셨고 살이 붙고 심지어 그들이 군대의 모습으로 되어가는 모습을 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전에는 막연한 회복만을 알고 있었다면 이 마른 뼈 사건을 통해 완전한 회복, 구체적인 회복을 에스겔은 두 눈으로 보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소망이 없으십니까? 제가 월요일날 Q T 했었지요. 버려진 성읍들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같이 나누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믿는 자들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어떠한 낙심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면 모두가 살아납니다. 우리도 그 말씀을 믿지 않습니까? 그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면 살아날 것이다. 그런데 그 소망이, 그 생명이 구체적으로 보이지 않고 소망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에스겔처럼 말씀으로는 알고 있지만 정말 우리 가정이, 나의 인생이 정말 내 앞에 소망이 있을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한 소망과 회복을 보여주시는데 그 회복과 소망은 마른 뼈가 완전히 살아나서 심지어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에스겔에게, 에스겔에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진짜 회복, 마른 뼈가 완전히 죽었던 마른 뼈가 완전히 살아나서 회복되는 모습을 오늘 말씀 읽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마른 뼈가 살아나는 말씀을 에스겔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보여주셨겠습니까? 완전한 실패와 사망을 완전한 회복과 승리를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 설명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실패와 사망, 완전한 뼈들은 무엇입니까? 앙상한 뼈와 소망 없는 뼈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앞날, 미래, 가정, 건강, 직장과 결혼, 소망이 없어 보이는 수많은 뼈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명령을 믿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 에스겔에게 명령을 보여주시고 또 그렇게 말하라고 외치라고 명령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믿고 여러분 외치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입으로 벌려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외치십시오. 마른 뼈들아 너희가 살아나리라. 나의 가정아 너희가 살아나리라. 나의 앞날아 너희가 살아나리라. 우리의 모든 어렵고 힘들고 소망 없는 모든 것들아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보여주셨던 모든 뼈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일들이 이 말씀을 믿고 우리 입술로 외치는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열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소망이 없는 남유다에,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마른 뼈와 같고 앙상한 뼈와 같고 완전한 실패와 죽음 같았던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진짜 회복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마른 뼈들이 살아나 다시 사람의 모습이 바뀌고 또한 생기가 들어가 군대의 모습으로 바뀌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막연하게만 믿는 것이 아니라 진짜 완전한 패배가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로 바뀌어가는, 무너졌던 가정이 말씀이 들어가 생기가 들어가 하나님의 군대로 바뀌는, 믿지 않았던 우리 부모님이 하나님의 군대로 바뀌는, 믿지 않았던 또한 고통과 아픔이 있었던 회사 가운데 말씀과 생기가 들어갔을 때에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기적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 회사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내 앞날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